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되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우리도 알고 따라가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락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여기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는 할 수 없거니이다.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그렇게 하여 다 앉히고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남은 조각을 다섯 바구니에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아멘. 집안에서 누가 가장일까요? 옛날에는 무조건 남자들이 가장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유교 문화에서 나온 관습이에요. 그러나 오늘날에는요, 달라졌습니다. 집안에서 누가 가장인가? 아, 그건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는 사람이 가장이에요. 아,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필요한 것 세 가지가 의식주라고 했습니다. 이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가장이라는 것을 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에는요, 도시락을 싸갔습니다. 그래서 도시락 가져가고 갖고, 가져오면 씻어가지고 말려서, 갈 땐 또 도시락 반찬해서 학교 보내고, 이렇게 해서 할 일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학교에서 급식을 주기 때문에 가정에서 할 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참 어, 잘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먹는 문제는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간에 식사 문제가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식사 문제 해결되면 절반 해결된 거예요. 그러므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먹고 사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다섯 개의 떡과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다는 말씀이에요. 이른바 예수님의 급식 기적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일월달 둘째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감사가 기적을 낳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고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예수님의 급식 기적은 사복음서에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서에 보면요, 한 아이가 등장을 해요. 한 아이가 오병이어를 들고 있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봉독한 마태복음에는 한 어린아이 얘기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예수님께서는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축사라는 말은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얘기예요. 앞에 있는 앉아있는 사람들이 오천 명 정도 된다 그랬어요. 그런데 다 배불리 먹고 열두 강줄이 거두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는가? 그래서 사람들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바클레이라고 하는 주석학자가 있어요. 이렇게 주석을 하였습니다. 군중들이 다 도시락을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물론 뭐 도시락 가지고 온 사람도 있고 안 가져온 사람도 있었겠죠. 그런 사람들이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덜어가지고 나누어 먹었더니 모두 다 먹고 열두 광주리 남았다. 그렇게 주석을 하고 있어요. 물론 현대 신학자가 추측을 하는 겁니다. 아, 그 당시 현장에 있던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게 정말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적어도 이런 식으로 한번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신학자니까. 사람들은 궁금한 거는 못 참잖아요. 그리고 열두 광주리 거두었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열두 명이잖아요. 그래서 각자 광주리 하나씩 들고서 남은 거 거두었더니 열두 광주리가 남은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바클레이 주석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요, 이 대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도시락을 가지고 왔든 아니면 빈손으로 왔든지 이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제자들이 가면서 뭐 떼어주니까 계속해서 먹을 게 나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들고 감사기도 하셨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요, 늘 부족하기 마련이에요. 물질이 풍부하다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삼성의 이재용 회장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돈이 풍부하십니까? 물어보세요. 분명히 그렇게 말할 거예요. 돈이 부족해서 큰일입니다. 이재용 회장도 돈 부족하다 그래요. 쪼들리기 때문에 긴축해야 된다고 그러고 삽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부족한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가운데서도 감사하면서 살아가느냐, 원망하면서 살아가느냐, 이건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결국 사람 마음의 자세에 달려 있다는 거지요. 여기 물컵에 물이 반잔 정도 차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반잔밖에 안 남았다고 걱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반면에 아직도 반잔이나 남았다고 느긋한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른 거예요.
그러므로 오병이어를 보고서 이걸 누구 코에 붙이느냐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거라도 감사하면서 먹자고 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사람은 늘 감사하면서 살더라는 거예요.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평하면서 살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적은 일에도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환경은 다 똑같아요. 누구나 다 환경은 같습니다. 단지 반잔의 물을 보고 느끼는 감정이 다른 것뿐이에요. 예수님과 우리의 차이점은 뭐냐? 오병이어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그게 다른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와 다른 점이에요. 지난주에 우리가 공동회를 할 때에 식사 문제에 대해서 의논을 했어요. 저는 당번을 정해서 하자 그랬더니 당번을 정하면 부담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대로 하자, 그렇게 의견이 모아졌어요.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성경적이더라고요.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면 먹는 거고요. 하나님이 감동 안 주시면 그냥 굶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이에요. 이게 흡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시절에 만나 구하러 이게 들판에 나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늘만 바라보고 나간 거거든요. 주시면 갖고 오는 거고 없으면 뭐 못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주일날 교회 오실 때에 하늘의 감동을 위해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입니까? 한 끼의 식사를 위해서 주님만 바라보는 거잖아요.
저도 기도하기를 주여 이번 주일에도 감동을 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은혜롭고 하늘만 바라보는 믿음일지 모릅니다. 한 끼의 식사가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한 끼의 식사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한 끼의 식사가 하늘의 감동으로 우리 입으로 들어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게 정말 감사 기도예요. 어떠한 환경에서 살든지 오병이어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먹는 급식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손에 들려진 이 작은 오병이어를 들고 하늘을 향해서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삼 대 핵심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이에요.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무리가 알고 따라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많은 무리가 따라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해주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건 복음을 전하셨다는 말씀이지요. 설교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신 것이 병 고칠 자를 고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것은 말씀을 전하고 병 고치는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본 말씀에도 보면 백성들이 예수님에게로 나온 목적이 나왔죠. 말씀도 듣고 병 고침도 받기 위해서 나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따로 기도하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따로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는 말씀은 성경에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세 가지 중요한 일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말씀 증거와 그리고 병고침과 그리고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 가지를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 사역의 핵심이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없습니다만은 그 앞에 절에 보면은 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는 말씀입니다. 파송하시면서 열두 제자에게 할 일을 가르쳐 주는데 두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앓는 자들을 고치라. 그렇게 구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을 제자들이 그대로 따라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고 제자들을 본받아서 말씀을 위해서, 병고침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 설교 때 서울 연동교회 은퇴장로님 얘기를 했습니다. 소위 시절에 한탄강에서 유격훈련하다가 천사를 만났다는 얘기였습니다. 이번 주에 그 얘기예요. 그분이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이분이 칠십 년대 초에 근무지가 바뀌어가지고 지방도시에서 이제 새 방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가보니까 집이 아주 깨끗한데요. 아주 값도 싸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계약을 했다는 거죠. 집주인은 이제 한 오십 대 아주머니였고 남편은 타지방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요즘 말로 이제 주말 부부처럼 살았다고 그럽니다. 이사를 한 첫날 저녁에 주인 아주머니는 친정집에서 자고 오겠다 그러면서 집을 나갔다는 거예요. 그날 밤이었습니다. 그날 밤인데 집 앞마당에서 인기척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한두 사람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발걸음 소리가 들리고 그래가지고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이 들어왔나 해가지고 옷을 입고 마당에 나가봐도 아무도 없고 달빛만 그냥 환하게 비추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뭘 잘못 들었나 생각을 하고 다시 잠을 청했는데 이삼십 분 후에 다시 뭐 덜그럭거리는 소리, 쿵쿵 발자국 소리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가보면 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밤새도록 반복을 했고 그날 밤 아주 뜬 눈으로 새웠다는 거죠. 삼 일이 지난 뒤에 주인 아주머니가 오셨어요. 오셔서 하는 말이 밤새 별일 없으셨어요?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밤새 도둑이 들어온 것처럼 소란해가지고 뭐 한숨도 못 잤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주인 아주머니 하는 말이 자기들도 그런 소리 때문에 혼이 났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막 꽹과리 소리도 들리고 북소리도 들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니 그 집이 오랫동안 무당굿을 하던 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귀신들이 찾아와가지고 한바탕 놀고 가는 것 같다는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방 구할 때 예수 믿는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에게 세를 주면은 귀신을 쫓아낼 것이라고 믿고서 세를 싸게 내주었다는 거죠. 그 말 들은 이 장로님 그날부터 걱정이 생겼다는 거예요. 야, 이거 기분 나쁜데 이거 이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또 어릴 때부터 교회 학교 다녔는데 귀신 무서워서 뭐 도망가는 것도 뭐 말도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군인 정신으로 귀신하고 싸워서 이기자 그렇게 다짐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부터 부인하고 같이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귀신 쫓아달라고 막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불러가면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막 어, 기도하고 찬송한 거예요. 밤새도록 기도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삼 일 동안을 계속해도 귀신이 도망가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 찾아가가지고 목사님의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오시고 성도들 함께 와가지고 또 계속 기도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육 일째 되던 날 이 장로님들이 이제 많이 지쳤습니다. 그러나 두 부부는 결심을 했어요. 우리가 찬송과 기도로 귀신을 못 쫓아내면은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귀신한테 질 수 없다 하면서 뭐 죽기 살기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새벽 세 시쯤에 지쳐가지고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었다는 거죠. 마귀 여섯, 일곱 마리가 자신을 삥 둘러싸고서는 손가락질하면서 말하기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뭐 그걸 반복하더라는 거예요.
이 장로님이 주변을 둘러보니까 옆에 가마솥 뚜껑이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집어가지고 그 중에 마귀 대장처럼 보이는 놈한테 집어 던졌다는 거예요. 그러자 그 솥뚜껑이 날아가가지고 마귀 대장 이마에 콱 박히더라는 거죠. 그러자 마귀가 피를 흘리면서 나 살려라 하면서 도망을 치니까 그 뒤를 따라가지고 마귀 부하들이겠죠. 마귀 부하들 여섯 일곱 마리가 뒤따라서 같이 도망을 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깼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꿈을 꾸고 난 뒤에 집안이 조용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그 말을 듣고서요, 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하면서 자기도 교회 나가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집에서 오래오래 같이 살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죽으면 죽으리라. 죽기를 각오하고 기도하는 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은 말씀과 병고침과 기도라고 그랬어요. 우리도 이 세 가지를 따라하면 되는 겁니다. 딴 거 따라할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에요. 말씀과 병고침과 기도, 이것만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요, 제자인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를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영과 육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 시작.
먹고 다 배불렀더라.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사람은 영과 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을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요, 육을 위해서는 떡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말씀과 떡으로 우리를 돌보신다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구약 열왕기서에 보면요, 엘리야 선지자가 있습니다.
많이 지쳤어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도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가지고 죽기를 구했어요. 하나님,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잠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보내주시사 떡과 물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그 떡과 물을 먹으니까 힘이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으로 달려갔습니다. 거기 갔더니 하나님 음성이 들렸고 거기서 사명 받았어요. 거기서 엘리야가 힘을 냈습니다. 거기서 힘이 난 거예요, 엘리야가. 그래서 남은 사명을 잘 감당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먹고 힘이 나야 됩니다. 잘 드셔야 힘이 나는 거예요. 저도요, 설교하러 올라오기 전에 간단하게 아침 먹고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밥 먹고 하는 거하고 빈속에 하는 거하고 달라요. 먹지 않으면 힘이 없어가지고 설교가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먹어요. 일부러. 설교하려고 먹어요. 힘이 나야 뭐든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오병이어의 기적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떡과 복음으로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떡과 복음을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일월달 둘째 주일에 귀한 말씀 내려주셔서 깊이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그 깊은 신비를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그 말씀 붙들고 주님 따라가는 복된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